기모띠. 혁준이랑 너는 왜 담배 존나 피냐? 담배를 담배를 존나 좋아하니까요.
실수역.
근데 나는 약간 그런 것도 있어. 약간 자기 합리화긴 한데 술을 못 마시니까 담배를 더 피는 것도 있는 것 같아.
이제 내가 두목이다.
이거 낼게요. 이거 내고 이걸 없애고 삼 마나가 비는데 일단 동전 조견 할 수 있고, 그 요즘에 유행하는 그 큐브흑마랑 다른 점이 있으면 있다면은 마날이랑 파멸의 소명이 빠지고 느조스랑 뭐 이런 거 넣은 거야. 수액이랑.
너 내 거 할래?
덱 공유 좀 해달라고요? 이 오른쪽에 덱이 있는데 무슨 공유를 해달라는 거예요? 이거 내가 덱 궁금하면 보라고 띄워놓은 건데?
화내는 것처럼 그, 그, 어머! 아, 너무
아니 뭐 이해 못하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설명을 약간 해드리자면, 아니 나 간 걸로 저렇게 기뻐하시더라고요.
아, 안녕하세요.
아, 내가 뭐라고.
추락이다.
흠, 센데? 응, 지불 꺼져. 어, 잠깐만. 지불로 내가 삼 데미지를 받으면서 하수정, 아, 자수정 주문석을 업그레이드 시키냐, 아니면은 모독으로 안전빵으로 가는 것 방법도 있어. 진짜 요즘에 안 쓰긴 하는데 필사일격이 혹시나 있, 있다면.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군.
그리고 얘도 얘에서 나오는 것도 체력이 덜 달고. 아니, 근데 지불이 더 좋아.
일곱 개인가 여덟 개인가 어쨌든 코코볼 어고 코코볼.
갱가 네 갱가 네 갱가. 오, 이거 안 찍고 이렇게 이렇게 치라 이거지. 주문 파괴자 하나 썼어. 이건 좀 배째도 돼. 주문 파괴자 하나 더 쓰고 딜이 안 나와 지금은. 그 다음 진짜 급하다 이러면 자수정 다음 턴에 뭐 하수인 안 내고 막 도끼로 갈아 낀다 이지랄병 하면은 자수정 주문서 그냥 여기다 박아버리면 돼.
아!
세상처럼 따끔할 거야.
기모띠! 이거 누구 거지 이게? 공격준 건가? 아! 기모띠! 응, 황천 꺼져. 이거 일, 이, 삼, 사 맞출 수 있나? 삼. 안 맞추지지?
희망이 사라진다.
<clears throat> 아, 근데 해적전사가 빡세긴 빡세다. 컨트롤 덱한데. 주문 파괴자가 왔으니까.
진실은 죽음 아래
좀 데미지가 확 들어오긴 확 들어오네.
불악이다.
자, 이렇게 했어. 만약에 리로이야. 이게 리로이고 주문 파괴자가 나왔어. 그게 아마 최대 딜일 거거든요. 그럼 몇 딜이야? 삼, 사, 오, 일 딜 남잖아. 이럴 땐 이거 박으셔도 돼요. 절대 안 죽거든.
아주 잘 난 죽음을 택.
이것이 완벽한 컨트롤 덱의 컨트롤. 내 체력을 바탕으로 줄타기 운영.